남편의 치료에 관련되는 부분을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남편의 치료 여부, 남편이 치료가 됐나요 안 됐나요? 여러분들 초미의 관심사안이죠. 초미의 관심사안. 이거를 판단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나를 봐요. 나. 내가 행복한가 안 한가를 그거 빨리 보세요. 내가 행복한가 안 한가. 내가 행복 안 하죠. 내가 아직은 행복을 안 해. 그럼 아직 치료된 상태 아니에요. 내가 아직 행복한 상태가 아니에요. 치료된 상태가 아니에요. 물론 멈춰 있을 수는 있어요. 멈춰 있을 수는 있어요. 멈춰 있는 상태에서 예를 들어 내가 행복한가 안 한가를 판단해 보면 아직 치료된 상태는 아니고 멈춰 있는 상태예요. 멈춰 있는 상태. 이것이 여러분들 치료되는 기간 동안 유지는 될 거예요. 최소한. 유지는 돼요. 근데 대부분들이 멈췄다 재발했다 이렇게 되죠. 그럼 재발한 놈은 두드려 잡아야 돼요. 그거는 이제 저랑 별도로 상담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요거는 재발이, 대부분은 재발을 안 해요. 남편들이 옆에 있, 있으면은. 그러면 행복으로 만들어 가고 있느냐? 내가 행복 하나 안 하나 요거를 한번 살펴보면 되고, 두 번째는 내가 행복한가 안 한가, 요게 이제 가장 큰 관건이고, 물론 멈춰 있는 상태에서 내가 행복한가 안 한가를 판단하는 거예요. 요거보다 한 단계를 더 진화돼서 나가면 치료되는 과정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사 단계라든가 치료 과정이 있어요. 치료 과정에서 남편이 멈춰 있는 상태로 있잖아요. 그러면은 남편이 치료될 가능성은 높아요. 무슨 뜻인지 이해되나요? 치료될 가능성, 치료 과정에 있을 때 멈춰 있, 계속 멈춰 있는 상태로 있으면 치료될 가능성은 굉장히 높아져요. 그런데 요 치료를 들어가려면 세 번째가 가장 중요한 건데, 무엇을 알아야 되냐면 우리가 본질을 알아야 돼요. 즉 자기의 잘못, 이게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즉 이치를 알아야 돼요. 이거를 알아야 비로소 치료가 돼요. 그래서 남자들은 언제 치료가 되느냐? 우리 여기서 부부가 같이 교육을 받는 분들도 계세요. 부부 같이 받고, 또는 아내 혼자 받았지만 남편은 아내가 받은 걸 알아. 그래서 자기도 어떻게든 버티면서 나름대로 기다리면서 이걸 가고 있어요. 여기까지는 그렇게 만들어져요. 그런데 남편들이 한 가지 알아야 되는 건 뭐냐면, 멈춰서 아내와 함께 이렇게 행복하게 가는 거 여기까지 갈 수 있어요. 그런데 요 치료라는 개념, 나에게 치료라는 개념이 들어가려면 반드시 이걸 알아야 돼. 이치를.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보면은 교육 프로세스가 뭐라 했습니까? 교육은 예방이라 그랬죠. 그 다음에 과제는 치료라고 얘기했죠. 누구에게? 요거는 아내들에게 해당되는 사안이에요. 근데 남편은 달라요. 자, 재밌는 게 뭐냐면 남편에게 교육은 치료예요. 남편에게. 그런데 재밌죠? 같이 교육받았으니까 남편이 어떻게 되겠어요? 치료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안 돼요. 꼭 뭐가 전제 조건에 깔려야 돼요? 이 행복이 전제 조건에 깔려야 비로소 이놈이 들어와요. 내 머릿속으로. 그래서 아내의 행복은 남편 치료의 성패를 좌우를 해요. 그래서 기회를 주는 거예요. 아내가 행복해지면 이 사람이 그동안 이 여기서 교육받았던 내용을 정리, 머릿속에 아니면 녹음 파일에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치료가 된 상태가 아니에요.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이 남자에게는 자기 치료보다 더 중요한 게 요 행복이거든요. 아내가 행복한 거. 요게 행복이 딱 만들어지면 비로소 남편이 자기 머릿속에다 잡아놓고 자기 걸로 만들어버려요. 그게 얼마 안 걸려요. 그러면 여자들이 이제 나 행복하기 전에 너부터 빨리 치료해. 안 된다니까. 남자는 태생적으로 그렇게 되게 안 돼 있어요. 이게 기초가 만들어져야 비로소 이놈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단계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래서 남편이 치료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지금 여기 남편이랑 같이 교육받으신 분들 많이 있어요. 남편에게 이 치료제가 어디가 있어요? 들어가 있어요. 치료제가 나를 가동시키는 건 언제 가동이 돼요? 아내가 행복해졌을 때만 가동이 돼요. 이놈이. 그래 이상하게 이놈이 계속 들어가 있는데 멈춰 있어요. 뭐와 같이? 여기 멈춰서 같이 멈춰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행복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행복을 서둘러서 갈 필요도 없어요. 차근차근 가다 보면 멈춰진 상태에서 같이 보조 맞추면서 가다가 여기 딱 느껴지게 돼요. 이거는 남편이 느껴요. 저절로 느껴지게 돼 있어요. 근데 아내도 느껴요. 느껴지게 돼 있고 이게 딱 만들어지게 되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 지금 들어와 있던 것들이 일제히 나를 치료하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남자는 심리를 치료해야 되지만 여자는 상처를 치료해야 돼요. 여자의 상처는 어디에 있습니까? 기억에 사실과 함께 같이 들어있어요. 여자는 상처가 기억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기억되어 있는 상처들을 사실은 그대로 두고 그 상처만 치료하면 돼요. 근데 남자는 사실의 상, 이 상처의 감정 기억하나요? 안 하잖아요. 그래서 남자는 기억 속에 없어요. 어디가 고장이 나 있죠. 심리가 고장이 나, 표현하는 것이 뭔가가 고장나 있는 것뿐이에요. 그래서 그 고장나 있는 거를 고치는 거는 언제 고쳐지냐면 바로 이 감정이 행복해졌을 때, 그때 비로소 내가 드러났던 거를 다른 데 용도에다 쓰는 게 아니라 자기 치료하는 용도로 쓰고 행복에 완전히 함께 올인해서 들어가면서 진정한 행복이, 부부 행복이 그렇게 해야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내들한테 닥달을 많이 하는 거예요. 치료하자고. 그러면 남편들한테 뭐라고 합니까? 요거 하는 동안에. 이 교육의 예방이잖아요. 근데 웃기는 게 남편한테 과제? 없잖아요.
이것 때문에 여러분, 이 부부가 하면은 불만이 많습니다. 왜 남편한테는 과제 안 주고 왜 나만? 왜냐면 아내는 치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를 해야 행복해지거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요 예방이 딱 만들어지게 됐을 때 행복해지게 되고, 그럴 때 바로 남편들이, 남편들이 바로 가지고 있던 자기가 가지고 있던 거를 가지고 자기 스스로를 치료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치료 속도가 장난 아니게 빠릅니다. 왜냐하면 남자들은 가치를 만들어 그날 다 바뀌어버려요. 그날. 그래서 아내의 치료되는 속도와 남편의 치료 속도가 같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 어디에서 좌지우지됩니까? 여기에서. 그래서 아내가 먼저 치료하는 동안에 남편에게 너 멈춰져 있으래, 제발. 교육은 안 받아도 좋으니까 여기 멈춰서 너 버티고 있어. 아내 치료하는 거 좀 도와주고 있어. 그러다가 아내가 이제 치료 과정을 넘어가고 행복 단계로 들어가는 어느 일정한 단계로 들어갈 때 그때 와서 교육받고 자기 치료제를 자기 손아귀에다 넣어놓기만 하면, 그건 언제든 넣어놓기만 하면 돼요. 그런데 만약에 그걸 느끼기 전에 아내가 치료가 돼버렸어. 행복하게 됐어. 그러고 나면 아내한테 버림받을 확률도 있어요. 아직 치료가 안 됐잖아요. 근데 아내 눈에 그게 보여요. 그게. 그래서 남편들한테는 아내가 행복해지기 전까지는 기회가 부여되어 있는 거예요. 그 전에 빨리 자기 치료제를 갖다가 넣어놔야 돼. 여기다가. 여기다가 넣어놔야 돼. 언제 쓰게 될지 몰라요. 왜? 아내가 어느 날 갑자기 이게 보인다니까? 행복이라는 게. 근데 아내가 느껴요. 자기 자신이. 그 날이 굉장히 중요한 날이에요. 그게 오게 될 거니까 항상 내가 생각할 때, 그러면 남편 치료는 언제 되나요? 내가 안 되면 남편 치료는 불가능해요. 그거만 여러분들이 참고를